경기도청 직장운동경기부와 체육회관 등 체육시설 운영권이 경기도체육회로 이관됩니다. 경기도와 경기도의회, 경기도체육회, 경기주택도시공사는 도의회 도시환경위원장실에서 간담회를 열고 이같이 의견을 모았습니다.
경기도체육회와 경기주택도시공사 간 인수인계 절차가 차질 없이 진행되기를 바라고 이관 절차가 원만하게 진행될 수 있도록 도시환경위원회 차원에서 적극적으로 지원하겠습니다.
지난 팔 일 김동연 도지사가 경기체육 발전 소통 간담회를 통해 체육 분야 위탁사무 이관 방향을 발표한 데 따른 후속 절차입니다. 도의회 문화체육관광위원회도 체육단체로의 이관에 힘을 보탰습니다.
위탁 사무의 체육단체 이관은 그간 체육회와 체육단체의 자정 노력과 염원, 그리고 도의회의 적극적인 협치 노력의 결과이라고 생각합니다.
현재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위탁 운영 중인 도청 직장운동경기부 열 개 팀 여든다섯 명은 이달 삼십 일까지, 도립체육시설은 이천이십오 년 십이월 삼십일 일까지 위수탁 기간이 정해져 있습니다. 경기도의회 동의 등의 절차가 마무리되면 도청 직장운동경기부는 다음 달부터, 도립체육시설은 순차적으로 체육단체가 위탁 운영을 맡게 됩니다. 이는 지난 이천이십일 년 경기주택도시공사가 운영권을 맡은 지 이 년 만입니다. 앞서 김동연 도지사가 제시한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대회장을 경기도지사에서 경기체육회장으로 변경하는 내용은 지난 이십삼 일 경기도 종합체육대회 규정을 변경하면서 완료됐습니다. OBC 더원방송 방수빈입니다.